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4 승무패 36회차 J리그2 6경기, A매치 8경기입니다. 제가 몸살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 4일째 고생을 하고 있어 목소리가 많이 깔아앉아 있으니 감안하시고 양해 바라고요. 이번 회차도 지난 35회차와 비슷한 J리그와 A매치 친선 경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번 회차도 큰 이변이 없다면 다적중이나 큰 이변이 한두 개 있다면 독식이 유력해 보이는 회차입니다. 제 추천픽에 본인 픽 4-5개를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J리그2 12위 벤프레 고후와 4위 베갈타 센다이 매치입니다. 고후는 직전 후지에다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2연패를 했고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고요. 센다이는 직전 이와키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2연패 후 5연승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센다이가 우세한데 배당은 2.51 대 2.63으로 정배당입니다. 센다이의 상승세는 4-4-2 폼에서 수비를 안정시키고 마무리에서 결정을 지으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 고후는 득점 대비 실점이 더 높으며 결과를 내지 못하며 부진한 모습입니다. 당연히 센다이가 우세한 전력인데 배당은 오히려 고후의 저배당으로 우세를 점쳤는데요. 승무패는 1번 매치 적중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고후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2번 경기 J리그2 1위 시미즈 에스펄스와 10위 후지에다의 매치입니다. 시미즈는 직전 레노파 야마구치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연패를 했고 7연승 후 2연패로 흐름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후지에다는 직전 고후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4연승 후 1패 1승을 했고요. 최근 상성은 1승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39 대 6.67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양팀 연승 후 주춤한 흐름으로 다시 반등하기 위한 중요한 매치인데요. 홈에서 패가 없이 6승 1무인 시미즈의 반등이 유리해 보이는 매치입니다. 최근 득점력에서도 최근 8경기 2.25로 후지에다의 1.25를 월등히 앞서 있어 후지에다의 힘든 원정 경기가 될 걸로 보이고요. 시미즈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3번 경기 J리그2 14위 도쿠시마와 3위 요코하마 FC의 매치입니다. 도쿠시마는 직전 오이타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했고, 요코하마는 직전 에히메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2연승을 했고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요코하마가 우세하고 배당은 3.72 대 1.97로 역배당입니다. 요코하마의 최근 8경기 평균 실점은 0.38로 짠물 수비를 하고 있는데요. 도쿠시마의 최근 8경기 평균 득점은 1.25인데 대신 평균 실점이 1.38로 더 올라가고 있어 홈이라고는 하지만 요코하마의 수비를 뚫어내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요코하마는 이번 매치 승리한다면 1, 2위가 가시권에 들어오기에 동기부여가 커 보이는 매치입니다. 도쿠시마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7번 경기 피파 랭킹 57위 슬로베니아와 84위 불가리아의 매치입니다. 슬로베니아는 직전 아르메니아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2연승으로 최근 4승 1무를 했고, 불가리아는 직전 루마니아 원정에서 무득점으로 비기며 최근 1승 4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1무로 불가리아가 앞서 있고 배당은 1.64 대 5.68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홈에서 5연승 중인 슬로베니아는 좀처럼 홈에서 패하지 않는 홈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불가리아도 최근 5경기 패가 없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 슬로베니아는 포르투갈과 같은 강팀에게도 승리하며 팀이 잘 갖춰져 있다고 보여지고요. 슬로베니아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8번 경기 피파 랭킹 27위 스웨덴과 33위 세르비아의 매치입니다. 스웨덴은 직전 덴마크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3승 2패를 했고, 세르비아는 직전 오스트리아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1승 1무 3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으로 세르비아가 우세하고 배당은 2.43 대 2.78로 정배당입니다. 스웨덴은 직전 덴마크전 이삭, 클럽세스키, 엘랑가까지 출전했지만 덴마크에 패했고, 세르비아도 직전 오스트리아전에 두산 블라호비치, 타티치, 밀란코비치, 사비치 등 주전 선수들이 출전했지만 2대1로 역시 패했습니다. 2연속 원정 경기를 치르는 세르비아의 이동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 대등한 전력이지만 홈인 스웨덴의 우세가 될 거란 생각입니다. 스웨덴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9번 경기 피파 랭킹 19위 스위스와 25위 오스트리아의 매치입니다. 스위스는 직전 에스토니아와의 홈 경기에서 4대0으로 승리하며 2연승으로 최근 2승 2무 1패를 했고, 오스트리아는 직전 세르비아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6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015년 친선 경기에서 2대1로 스위스가 승리했었고 배당은 2.23대 3.28로 정배당입니다. 스위스에는 맨시티의 수비수 아칸지, 뉴캐슬의 셰어, AS 모나코의 자카리아, 시카고의 샤키리, 세비야의 지브릴 소우 등이 있고, 오스트리아에는 라이프치히의 바움가르트너, 바이에른 뮌헨의 라이머, 인터밀란의 아르나우토비치, 도르트문트의 마르셀 자비처, 프랑크푸르트의 칼라이치치 등이 있습니다. 스위스는 직전 에스토니아전에서 중원을 지배하며 에스토니아를 공략하며 대승을 했고, 오스트리아는 세르비아에게 승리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수비와 중원이 강한 스위스가 홈에서 오스트리아의 연승을 깰 수 있을지가 주목되는 경기입니다. 스위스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피파 랭킹 153위 몰도바와 124위 키프로스의 매치입니다. 몰도바는 직전 케이맨 제도와의 홈 경기에서 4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했고, 키프로스는 직전 세르비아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2.13대 3.54로 정배당입니다. 비슷한 전력의 양팀인데 최근 상대한 팀들의 전력과 성적을 비교해보면 홈팀인 몰도바의 우세가 예상되고, 최근 8경기의 득실을 봐도 득점 1.13의 몰도바가 0.38의 키프로스를 앞서고, 실점에서도 1.25의 몰도바가 2.13의 키프로스를 앞서고 있는데, 최근 홈에서도 3무 1승을 하고 있는 몰도바로 원정 3연패 중인 키프로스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몰도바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1번 경기 피파 랭킹 6위 포르투갈과 10위 크로아티아의 매치입니다. 포르투갈은 직전 핀란드와의 홈 경기에서 4대2로 승리하며 최근 7승 1패를 하고 있고, 크로아티아는 직전 마케도니아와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2연패 후 4승 1무로 상승세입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로 포르투갈이 우세하고 배당은 1.68대 5.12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포르투갈의 선수 명단은 골키퍼 울버햄턴의 조세사, 맨시티의 후뱅 디아스, 베르나르도 실바, 맨유의 브루노 페르난데스, 디오고 달롯, 바르셀로나의 주앙 칸셀루, AC밀란의 하파엘 레앙 등 대단한 스쿼드입니다. 크로아티아에는 레버쿠젠의 스타니시치, 맨시티의 그바르디올, 마테오 코바치치, 레알 마드리드의 루카 모드리치, 오사수나의 부디미르 등이 있습니다. 포르투갈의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직전 핀란드 경기에서 후반 투입되어 두 골을 넣으며 팀의 핵심임을 증명했고, 루카 모드리치가 빠진 크로아티아는 약체 마케도니아와의 홈 경기에서 부상에서 돌아온 토트넘의 이반 페리시치를 투입하며 무난히 승리했습니다. 포르투갈의 우세가 점쳐지는데 모드리치가 빠진 중원을 책임질 키플레이어가 부족하고 이외 선수들도 노쇠화가 되어 원정에서 어려운 경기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포르투갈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3번 경기 피파 랭킹 11위 미국과 12위 콜롬비아의 매치입니다. 미국은 직전 멕시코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고, 콜롬비아는 직전 루마니아 원정에서 3대2로 승리하며 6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로 콜롬비아가 우세하고 배당은 2.66 대 2.66으로 동률입니다. 미국에는 풀럼의 팀 림, 크리스탈의 크리스 리차즈, AC밀란의 유누스 무사, 풀리식 등이 있고, 콜롬비아에는 크리스탈의 다니엘 무노스, 갈라타사라이의 다빈손 산체스, 피오렌티나의 예레미나, 상파울루의 하메스 로드리게스 등이 있습니다. 상성에서 콜롬비아가 앞서 있는데 최근 선수 스쿼드나 각 팀에서의 활약은 차이가 없습니다. 한때 재능으로 불리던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하향세를 걷고 있고, 미국의 풀리식이나 무사가 세리에A 밀란에서 좋은 활약상을 보이고 있어 미국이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미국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14번 경기 피파 랭킹 14위 멕시코와 5위 브라질의 경기입니다. 멕시코는 직전 우루과이와의 홈 경기에서 4대0으로 패하며 최근 2승 3패를 하고 있고, 브라질은 직전 스페인과의 3대3으로 비기며 최근 3연패 후 1승 1무로 부진합니다. 최근 상성은 2승으로 브라질이 우세하고 배당은 5.90 대 1.54로 큰 차이의 역배당입니다. 브라질의 스쿼드는 화려하죠. 리버풀의 골키퍼 알리송부터 다닐루, 밀리탕, 마르키뇨스, 마갈랑이스, 기마랑이스, 루이스, 호드리구, 비니시우스, 하피냐, 마르티넬리 등등 대부분 B클럽에서 뛰고 있는데 월드컵 예선에서 3연패를 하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이번 친선 경기를 계기로 팀워크를 더욱 다져야 할 브라질입니다.
이번 매치 멕시코가 승리한다면 독식이나 이월이 될 매치라는 생각이고요. 브라질이 차츰 반등을 보이고 있어 이변은 없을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멕시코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